자, 오늘 음, 토마스아켐피스 그리스도를 본받아 일 다시 팔 지혜롭게 사귀라, 지혜롭게 사귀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전하겠습니다. 마음을 열고 깊은 속 이야기까지 하는 대상은 물론 이거니와 일상에 늘 접촉하는 사람을 선택할 때는 늘 신중해야 합니다. 했습니다. 오늘 주제는 사람을 대할 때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일 번, 마음을 아무에게나 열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현명한 사람과 당신의 문제를 상의하십시오. 젊은 사람이나 낯선 사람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마십시오. 여기서 젊은 사람이나 낯선 사람은 어떤 자연인들이나 아니면 인격적으로 조금, 어, 어떤 소양을 갖추지 못한, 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누구와 어울리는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우리가 말씀 묵상을 나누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의 왕조를 봅니다. 여로보암, 바아사, 이 가문들이요. 악한 자들과 어울렸던 모든 사람들이 다 진멸당합니다. 가족, 친지, 뭐 친구까지 어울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다윗은요, 다윗 왕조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은요, 은혜를 받죠. 문제를 우리가 상의할 때도, 어떤 문제가 일어날 때도 세상 방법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생각을 바르게 교정하고 바른 해답을 찾아나갈 수 있다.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교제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번 보겠습니다. 부자에게 아첨하지 말고 훌륭한 사람을 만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겸손하고 단순한 사람, 경건하고 온유한 사람과 교류하며 대화를 나눌 때는 도덕성을 높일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하십시오. 어느 여인과도 친밀히 지내지 말 것이며 또한 모든 선한 여성을 동등하게 하나님께 청거하십시오. 청거한다는 것은 똑같이 하나님께 이렇게, 어, 소개한다는 의미입니다. 남녀 칠세 부동석이란 말이 있죠. 예, 우리 악에 빠질 수 있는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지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인과 친밀히 지내지 말라가 우리가 그런 의미로 이제 받아들이면 되고요. 어, 또한 겸손하고 단순한 사람, 겸손하고 단순한 사람, 그리고 경건하고 온유한 사람을 만나라. 아, 이거 참 너무 좋은 말씀 같아요. 그런 사람과 교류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누가 겸손하고 단순한지, 또 경건하고 온유한 사람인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 이 특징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부자, 또 세상 명예와 지위가 있는 그 훌륭한 사람들, 그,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면요, 무슨 얘기를 합니까? 부질없는 세상 이야기 하겠죠. 부정적인 이야기 하거나 약육강식 이야기 하거나 힘의 원리 이야기 하거나 부자가 되는 법 뭐 이런 거 얘기하겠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도덕성을 높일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해서 이야기하라 그랬죠. 도덕성을 높일 수 있는 주제가 무엇입니까? 거룩하고 신령한 것, 하나님 이야기를 해야 되죠. 결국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가 성도의 교제가 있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 안에서 이런 신령한 교제를 나눠야 돼, 나눌 때 힘을 얻게 됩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 사람과의 친밀함이 영적 성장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평판으로 빛나다가도 정작 그 사람들이, 어, 그가 사람들이 모인 곳에 나타났을 때 사람들이 그를 환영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과 만나고 함께함으로써 우리가 상대방을 즐겁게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저마다 성경, 어, 성격적 결함이 있기 마련이어서 점차 상대방을, 어, 불쾌하게 만들곤 합니다. 자, 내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결국은 우리는 한계가 있고 죄성이 있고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더 입술을 조심해야 되는 부분 같아요. 어, 나는 좋은 뜻으로 한 말과 행동이, 어, 다른 사람들에게는 피치 아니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또 상처를 줄 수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한 믿는 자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관용으로 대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십시오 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이 일 번 말씀과 좀 상충되지 않습니까? 일 번에서는 아무하고나 마음을 열지 말라 그랬어요. 아무하고나 마음을 열지 말라고 했고, 삼 번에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라 그랬어요. 저는 여기에서 중용, 어떤 균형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니까 믿는 자는 모든 사람의 하나님의 사랑과 관용을 베풀어야 되죠. 이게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그러나, 어, 일 번에서 언급한 것처럼 아무하고나 마음을 열고 주고받지는 말아야 합니다. 신앙 안에 있는 자들과 결국은 그 깊은 이야기들을 나눠야 된다. 그러기에 자, 끝으로 우리는 가장 지혜로우며 또 지혜의 근본이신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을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두십시오. 가장 좋은 친구, 가장 변함없는 친구, 가장 지혜로운 친구, 우리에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친구도 그리스도만큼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교제하기에 힘쓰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과 함께 나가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머리된 아름다운 교회 지체들, 그분의 형상을 닮은 지체들에게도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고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면 돼요. 음, 세상, 아, 세상 사람들은 악인이고 자연인이지만, 어, 빛과 소금을 가-, 역할을 하면서 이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으로 이렇게 우리가 어, 어떤 지혜를 가지고 또 균형을 가지고, 어, 어떤 관계적인 것을, 어, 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